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제주도에서 잠수 기능사 자격을 보유하고 수중 작업을 하고 있는 다이버 김윤석입니다. 커머셜 다이빙이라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잠수 기능사 자격증을 보유하는 하고 할 수 있는 다이버는 나라에서 지정해준 시험을 치러야 됩니다. 예, 그 시험은 1년에 한 두세 번이 있는데 테스트를 여러 가지를 하죠. 이론 시험도 봐야 되고, 그 다음에 물속 수중에서 공구를 이용해서 파이프를 풀었다가 조립했다 제 시간 안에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물안경을 쓰는 게 아니고 헬멧 잠수라고 해서 이렇게 헬멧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는 이런 머구리 헬멧 같은 거 있죠? 그거를 이제 헬멧 잠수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공기통을 매지 않고 위에서 공기 라인을 연결해서 하는 다이빙을 표면식 잠수라고 하는데, 일명 우리 이제 전문적인 용어는 표면식 잠수지만 그냥 우리가 흔히들 얘기하는 후카 잠수라고도 하죠. 예, 표면 공급식 잠수. 그래서 공기를 무제한으로 계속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 제한이 많이 늘어나죠. 일반 우리가 하는 공기통을 가지고 하는 잠수는 그 공기통 안에 있는 공기만큼밖에 다이빙을 못하기 때문에 수중에서 작업을 하기에는 제한이 많죠. 다시 올라갔다가 또 공기를 갈아서 내려와야 되고, 반복되는 시간이 너무 허비가 되니까 위에서 공기 라인으로 연결을 해서 내가 헬멧을 꽂고 그거를 계속 이용하면서 작업을 하는 거죠. 3시간이고 4시간이고 배고프면 나옵니다, 저희가. 그래서 오전에 아침에 들어갔다가 점심때 나오고, 밥 먹고 들어갔다가 저녁 때 나오고, 이런 식으로 합니다. 하루에 한 번 잠수. 그래서 일반 다이버들, 일반인들이 봤을 때는 굉장히 극한 직업이라고 얘기들을 많이 하시죠. 수중 작업의 이제 범위가 상당히 광범위해요. 그래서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몇 가지만 얘기한다면은, 수중 조사, 연구하시는 박사님들을 도와드리는 수중 조사, 그 다음에 이제 수중 작업이라고 하죠. 흔히 우리가 이제 TV에서 많이 보는 토목공사라든지 방파제 공사, 선박 수리, 또 선박 클리닝, 어떤 수중 공사 작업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해외 이제 연구소에 파견이 돼서 해외 연구 자료들을 수집해주는 그런 파견 근무 같은 것도 하고 있습니다. 네, 선박 수리 같은 경우는 가장 기본적인 우리 커머셜 다이버들의 작업 중에 하나인데, 제주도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은 선박들이 오고 가고 하죠. 그 선박들이 오고 가고 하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는 폐그물이라든지 폐어구에 스크류가 감기는 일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자, 이런 것이 발생했을 때 파도가 많이 친다든지 했을 때는 큰 해양 사고로도 일어날 수 있고요. 그래서 그런 문제점이 발생했을 때 저희가 긴급하게 출동을 해서 그 문제점을 빨리 해결해 드려야 또 그 선박도 다시 정상적으로 운행이 가능하고 또 선박 회사에서도 막대한 피해를 줄일 수가 있는 거죠. 선박은 따개비 같은 어떤 이물질이 붙어 있으면은 배가 속도가 안 나고 연료 효율이 엄청나게 안 좋아져요. 그래서 그거를 제거해주는 작업을 주기적으로 합니다. 근데 그걸 배를 사실 완벽하게 깨끗하게 닦으려면은 도크라는 데 배를 올려야 돼요. 그 시설에 배를 올려놓고 물을 다 빼고 고압으로 이제 청소를 하고 다 클리닝을 하는데, 그러려면 돈이 어마무지하게 들어가요. 그 기간도 많이 걸리고. 그래서 선박들이 임시로 다이버들을 이용해서 클리닝을 합니다. 손으로. 아니면 고압을 물속에서 쏴서. 근데 그 작업을 예전에 거기서 이제 대표가 좀 일반 다이버 어떤 학생한테 시키다가 그 학생이 거기서 사망사고가 났어요. 그러니까 이게 노련한 사람들은 안에서 어떤 상황이라든지 이런 게 다 이제 예측이 되고 대비를 하지만, 또 그런 경험이 없는 분들이 들어가면은 두려움과 쇼크가 올 수 있죠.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사전에 들어가기 전에 다 조치를 하고 들어가죠. 절대 엔진 틀지 마시고, 이게 왜냐면 작업 도중에 엔진 틀거나 스크류가 돌아가면 큰 사고가 나겠죠. 예, 그래서 배 절대로 못 움직이게 하고 그런 조치를 다 취하고 들어갑니다. 저는 이제 스쿠버를 시작한 지는 30년이 넘었고요. 94년도에 정확하게 스킨스쿠버 강사를 땄습니다. 20대 때 좀 이른 나이에 우리나라에서는 좀 시작을 했고, 그 당시만 해도 스쿠버라는 건 굉장히 고급 레포츠고 일반인들이 좀 접근하기에는 좀 괴리감이 많았어요. 돈이 많으신 분들이라든지 군 출신들, 특수부대 나오신 분들 위주로 많이 하셨죠. 그래서 제가 레저 강사를 쭉 하다가, 물론 지금도 레저 강사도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교육을 하고 있지만, 이쪽 커머셜 쪽으로 빠지게 된 뭐 특별한 이유라기보다는 하다 보니 그런 일들이 많이들 생기게 돼서, 예전에는 그냥 스쿠버 자격증만 가지고도 했는데 이제는 법이 바뀌어서 정확하게 잠수 기능사 자격증을 보유한 사람만 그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따놓고 시작하게 됐죠. 물론 가장 큰 이유는 보수가 많습니다. <laughs> 이쪽이 아무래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극한 직업이고 힘든 작업이고 또 위험성도 많이 따르기 때문에 그에 따르는 보수가 레저 다이빙보다는 몇 배가 높죠. 예, 그런 이유가 또 있죠. 예전에 이제 2차 세계대전 때 일본군들이 제주도에서 많이 이제 장악을 했었어요. 하다가 패망을 하면서 이제 본국으로 돌아가잖아요. 그러면 여기 이제 물자들을 싣고 자기네 배에다 싣고 이제 일본으로 가는데, 비양도 아시죠? 그 협재, 그 앞에 섬 하나 보이시죠? 그게 비양도라는 섬인데, 그 비양도랑 제주도 사이 그게 백길이에요. 그래서 거기로 통과를 하는 도중에 미군이 잠수함이 그걸 폭격을 시켰어요. 폭침을 어뢰를 써가지고. 그래서 거기서 가라앉았어요. 그게 일본군 전함이. 근데 그게 이제 예전에는 소문으로만 옛날 어르신들이 거기서 그때 바다에서 불기둥이 올라가고 일본의 무슨 뭐 물건들 뭐 그런 것도 많이 떠내려왔다, 사람들 많이 죽고 막 그랬던 이제 소문들만 무성했는데, 그거를 이제 직접 찾기로 한 거예요, 저희가. 수중 탐사를 해서 찾았어요. 찾아서 그거를 모래밭에 파묻혀 있고 모래 위에 배만 쪼고 나와 있는 거는 이제 준설이라는 용어가 모르시죠, 잘. 준설이라는 거는 이제 쌓여있는 퇴적물을 빨아, 진공청소기처럼 물속에서 빨아서 그거를 빼내는 거죠. 이제 모래나 진흙을. 그러면 이제 그 배가 드러나기 시작하죠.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생방송이 아니라 그 촬영을 제가 이제 하고 그 준설 작업을 해서 그 배를 점점점 이제 모습을 드러내서 작업을 하다가 도중에 거기서 유골이 나왔어요. 일본군 이제 유골이겠죠. 이게 유골이 나오면은 국제법상 그 배는 우리나라에 가라앉아 있어도 일본 소유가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그거 몰랐는데. 그래서 그 유골이 나오면서 작업은 중단되고, 그건 이제 일본 쪽으로 이제 우리가 신고를 하고, 그다음에 방송은 이제 거기까지만 해서 나갔어요. 그래서 건국 70주년 그 방송이 아직도 나와요, 이게. 사실은 이제 수중 촬영이라는 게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해야 돼요. 이제 육상 촬영 같은 경우는 찍다가 이거 잘못됐네 하면 바로 교체가 가능한데, 배터리도 교체 가능하고 다 어떤 조치가 가능하지만, 수중에서는 일단 들어가기 시작했으면은 만질 수가 없어요. 이거를 뺄 수가 없어요, 수중에서는. 그러니까 완벽한 세팅을 하고 준비를 철저하게 하고 테스트를 몇 번씩 하고 들어가서 촬영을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엄청난 제가 손해를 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런 경우도 있었는데, 메모리 카드가 이제 불량이 난 거죠. 케이블 촬영을 하고 있는데 메모리 카드가 물속에서 뻑이 난 거예요. 그러면 난감하죠, 이제 물속에서. 그러면 다시 올라가서 다시 원점으로 가서 다시 촬영을 해야 되는데, 그게 또 그게 쉽냐? 그게 아닙니다. 왜냐면 물때라는 게 있어요. 조류. 근데 밀물이 들어가고 썰물이 들어가고 할 때는 다이빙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왜냐면 물이 세게 가기 때문에. 그래서 물이 정지해 있는 시간, 그러니까 밀물과 썰물이 바뀌는 시간을 정조라고 하는데, 그 시간을 맞춰서 저희가 이제 촬영을 많이 하는데, 그 시간을 놓쳐버리면 또 다음 정조 시간을 기다리는 게 또 12시간, 아니면 다음 날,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 세팅한 인원이라든지 선박 여러 가지가 다 손해배상에 포함이 되죠. 그래서 엄청난 스트레스를 가지고 촬영을 합니다. 사실은 이게 물속에서의 트러블이 안 나게끔 하려면. 계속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제가 물을 너무 좋아하고 바다를 좋아하니까 지금도 바다에 들어가면 아직도 설레이고, 그러니까 이 일이 힘들지 않다는 가장 큰 이유가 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내가 좋아서 할 수 있는 일은 사실 많지 않지 않습니까? 일반인들은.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런 면에서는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의 목표는 사실 제가 지금 나이가 53입니다. 쥐띠인데요. 이 직업을 30년 해왔잖아요. 앞으로도 저는 제가 몸이 허락하는 한 물속에 들어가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 직업은 정년이 없고, 또 기술을 갖고 있는 한 제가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저는 또 워낙 물을 좋아하고 바다를 사랑하기 때문에 제 신체적인 조건이 허락되는 한 저는 이 다이버 일을 계속 하는 게 목표입니다. 거창하지 않습니다. 그냥 재밌게 살자. 오늘 하루도 재밌게 살자. 지나간 과거는 필요 없다. 제 좌우명입니다. Fun life. Creatorz Mansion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합니다.